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았습니다. 이 카카오, 네이버, 그리고 이제 클레이튼, 핀시아, 라인, 카카오톡. 이게 결국에는 합쳐, 이게 코인 시장에서 합쳐지는 클레이튼, 핀시아. 자, 이게 언젠가 합쳐진다, 언젠가 합쳐진다, 언젠가 합쳐진다. 이제 한 해 내내 지금 이슈가 많았었습니다. 그럼 생각보다 그렇게 큰 호재도 아니었고요. 근데 이 상황에서 어떻습니까? 자, 카이아라는 이름으로 합체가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입니다. 자, 클레이튼 핀시아 통합 mainnet 카이아 공식 출범 팔월 이십구일자 기사입니다. 이더리움 기반 블록체인으로 출범을 했습니다. 카카오, 라인, 넥스트 등 웹쓰리 협력사의 지원을 받아 어쨌든 간에 이렇게 빠른 처리 속도, 빠른 transaction, 낮은 수수료, 낮은 가스 요금에 요금이 특징인 어쨌든 간에 자, 카이아 mainnet 어떻습니까? 지금 웹쓰리 쪽으로 이제 더 많은 빌더 지원, 대, 블록체인 대중화를 위한 카이, 카이, 카이아 웨이브도 출시한다고 합니다. 이 카이아 같은 경우는 이제 쉽게 얘기해서 탈김치 코인, 탈김치 프리미엄 코인을 이제 탈김치, 그러니까 김치 프리미엄 코인 국내에서만 먹히는 게 아니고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이, 그러니까 범세계적으로 글로벌하게 나아간다. 이런 방대한, 방대한 꿈을 안고 어쨌든 출시된 합병, 합병 출시된 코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카오 블록체인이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시총 일조 오천억 원 K코인이 온다, 이런 기사로 굉장히 뭐 보유만 해도 카이아로 자동 전환이 된다는 이 소식 때문에 구매하신 분들도 상당히 많으셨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어쨌든 간에 탈김치코인 관련해서 성공할까? 일단 아시아 일 위 블록체인 목표라고 하는데 어쨌든 많은 난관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어쨌든 연내 라인 메신저와 가상자산 결합 서비스를 일단 출시한다고 합니다. 일단 라인 쪽으로 먼저 한번 이렇게 풀어간다고 하니까요. 앞으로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라인 메신저를 통해서 토큰 swap, 엔에프티, 가, 엔에프티 그리고 가상자산 전송 등을 굉장히 빠른, 빠른 속도로 처리할 수 있다고 어쨌든 밝혀, 밝혀졌죠. 자, 어쨌든 간에 앞으로 이 카이아 코인 관련해 가지고 어쨌든 실시간으로 많은 정보들을 또 퍼다 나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 자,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자, 모르시겠다고요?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세요. 물리신 코인 그리고 관심 있는 밈코인도 편하게 문자 일 옆에 적어주시면 되고요. 어쨌든 이 카이아 코인 관련해서 이 전문가의 상담을 한번 무료니까 받아보시고 나서 자, 그럼 어떻게 진입을 해볼까 말까 생각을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일단은 지금 매물대로 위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클레이튼 코인 관련해서 어쨌든 간에 이제 여름까지만 해도 호재가 없던 것은 아니었습니다만 일반적인 알트코인 이 빗썸 시장에서 보시, 빗썸 이 상장 마켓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흘러내릴 때 어쨌든 같이 많이 흘러내렸다가 어쨌든 또 한 번 이렇게 이 핀시아 클레이튼의 이렇게 합병 이슈로 인해서 조금 상승세를 보이는 듯 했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조금 더 이렇게 하락세를 더 다시금 보여왔는데, 자, 이제 지금 이제 거래량 이 알에스아이가 지금 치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비트메스 공동 공동 창립자 아서 헤이즈가 페페 에이셔 등 대량 매수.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요즘에 아무래도 캐디노 독스월드 코드를 제외하고 많은 밈코인들이 조금 이렇게 조금 아무래도 이제 조금 이렇게 관심사에서 멀어져 있었는데, 자, 많은 밈코인들을 지금 뭐 투자하고 있고 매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어쨌든 이런 이렇게 경제 인플루언서들 관련해 가지고 만약에 이렇게 많은 기사들이 있을 때 좀 신중하게 바라보실 필요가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여러 가지 경기 부양책들, 연준의 금리 인하부터 시작해서, 아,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이, 이 경제 인플루언서들도 그렇고 많은 국가들도 그렇고 기업들도 그렇고 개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티에프 기, 이티에프 기관 수요도 급증했다고 하고, 아무래도 일단 밈코인도 투자가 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앞으로 이제 솔라나 리플도 좀 이렇게 생각보다 출시가 또 빨라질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이제 말 그대로 속보가 나오는 대로 또 빠르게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월가의 어쨌든 금융, 대표적인 금융회사죠. 금융중개회사. 지금 뭐 이렇게 씨이오가 지금 비트코인을 금 석유처럼 대하라. 자, 뭐 어쨌든 이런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또 이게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는 소프트웨어 회사 이, 이 씨이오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이 금 채권 넘어선 시장의 승리자. 자, 일단은 어쨌든 이 비트코인이 금하고 석유처럼 이렇게 석유하고 이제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성장을 한 것은 사실입니다. 이 굉장히 오랜 시간 이 금하고 석유 같은 경우는 안전자산으로 분류가 되어 있었죠. 그리고 금하고 석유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기도 하고, 물론 전문적인 지식을 모르는 분들도 많으시지만 전 세계 경제를 쥐었다 폈다 하는 이런 아무래도 이 광물이 되겠죠. 근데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가 지금 이, 이 광물들하고 어깨를 함께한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뭐 말도 많고 탈도 많겠지만 현재로서 이 비트코인 하나당 값어치가 팔, 원화로 팔천육백만 원이 넘기 때문에 어쨌든 이런 취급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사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니, 취급이 아니고 말을 잘못했네요. 대우를 받을 수 있는 것도 어느 정도 사실적으로 보여지고 있긴 합니다만 아직까지는 안전자산으로 분류가 되어 있지는 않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그 자리를 잡는 데까지 어느 정도 신중한 어쨌든 간에 뭐 이렇게 판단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어쨌든 간에 중앙, 중국의 어쨌든 경기 부양책에 힘입어서 뭐 이렇게 디지털 자산 시장에 굉장히 많은 이렇게 투자금이 또 몰려준 것도 분명히 사실입니다. 자, 어쨌든 간에 해리스 트럼프 후보 관련해서 이제 아무래도 요 근래 계속 해리스 후보가 조금 더 새로운 후보고, 해리스 후보 관련해 가지고 좀 더 긍정적인 기사들이 많은 건 사실입니다만 아직까지는 이 해리스 후보 그리고 트럼프 후보 둘 다 굉장히 박빙의 승부가 지금 펼쳐지고 있다는 거.
뭐 여기서 나와 있다시피 경제 이민 이슈는 여전히 이제 트럼프 후보가 우세하다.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이렇게 좀 기사가 나왔네요. 자, 이스라엘 하마스, 뭐 이스라엘 뭐 이렇게 뭐 팔레스타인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스라엘발 이제 중동 전쟁에 관련된 계속 속보가 있었는데, 일단 지금 이 이스라엘 전쟁 같은 경우가 혹시라도 뭐 전쟁이 너무 커지면은 이, 이 말 그대로 이 중동 전쟁 같은 경우는 이 석유, 이 석유 아까 말씀드렸지만 석유 관련해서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어쨌든 촉각을 곤두세우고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 전쟁에 관련해서 아직까지는 지금 말 그대로 이 디지털 자산 시장에 큰 영향을 줄 만한 이슈가 많지는 않은 것은 사실이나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제 어쨌든 실시간으로 이제 뉴스가 업, 업데이트 되는 대로 이제 이 제, 이제 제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클레이튼 핀시아가 참 말도 많고 길었습니다. 드디어 통합하고 나서 탈김치코인 화를 이렇게 탈김치 프리미엄화를 지금 어쨌든 간에 목표로 잡고 있는데, 자, 어쨌든 성공할지 말지 앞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항상 안전한 투자를 위해서 많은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제 영상에 어쨌든 최대한 잡다할 정보로 많은, 잡다할 정도로 많은 정보를 담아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